2024 전동 킥보드 최고 인기 추천. AU테크 레드윙 블랙 전동 킥보드는 최고속도 시속 25km로 신속하게 이동할 수 있는 성능을 자랑합니다. 25km의 최대 주행 거리는 출퇴근이나 단거리 이동에 안성맞춤이에요. 전조등이 있어서 밤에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알루미늄 6061 재질로 가벼우면서도 튼튼하며 여자분들도 편안하게 타실 수 있답니다. 다만 몇몇 사용자들은 제품 내 일부 부품의 내구성에 대한 우려를 표현하기도 했어요. 전체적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출근길이나 짧은 이동 거리에서 활용하기 좋아요. 이 제품은 매트릭스 성인 및 청소년용 킥보드입니다. 이 제품은 블랙 계열의 색상으로 최대 100kg까지 사용 가능하며 중량은 6.1kg로 가벼운 편이에요. 접이식으로 휴대하기도 간편하죠. 디자인 면에서도 안정적이고 안전사양도 충실하답니다. 한눈에 보기에도 튼튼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주는 제품이죠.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만약 이 제품을 구매해 보신다면 확실히 매트릭스의 퀄리티와 성능에 감탄하실 거예요. 이 제품은 롤리고고 전동 킥보드 LGO E350 라이트 17.5i입니다. 이 제품은 접이식 가능하며 중량은 15kg이며 바퀴 사이즈는 20.32cm로 편안한 주행을 제공합니다. 또한 최대 주행 거리는 70km로 멀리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. 성별은 남녀 공용으로 사용 가능하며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. 블랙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 또한 매력적입니다. 롤리고고 전동 킥보드는 편의성과 안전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으로 야간 주행 시 LED 전조등과 브레이크 등이 장착되어 있어 안전한 이동이 가능합니다. 이 제품은 대용량 배터리와 LCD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어 사용자들에게 탁월한 경험을 선사합니다. 만족도 높은 제품으로 추천해드립니다.